오늘 우리들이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십이 장입니다. 구약성경 구십구 쪽에 나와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말씀, 제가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잡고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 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 나흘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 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무릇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너희에게 첫날에도 성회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가 되리니 너희는 이 두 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각자의 먹을 것만 갖출 것이니라. 너희는 무교별을 지키, 무교절을 지키라. 이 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로 삼아 대대로 이 날을 지킬지니라. 첫째 달 그달 열나흔 날 저녁부터 이십일 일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이레 동안은 누룩이 너희 집에서 발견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무릇 유교물을 먹는 자는 타국인이든지 본국에서 난 자든지를 막론하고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지리니 너희는 아무 유교물에든지 먹지 말고 너희 모든 유하는 곳에서 무교병을 먹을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나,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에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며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함으로 그 백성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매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가량이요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 하였으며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으니 이는 그것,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음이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사백삼십 년이라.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유월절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할 것이나 각 사람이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은 후에 먹을 것이며 거류인과 타국 품꾼은 먹지 못하리라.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니 말지며 이스라엘 회중이 다 이것을 지킬지니라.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하여 지킬지니 곧 그는 본토인과 같이 될 것이나 할례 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할 것이니라. 본토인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이방인에게 이 법이 동일하리라 하셨으므로 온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으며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아멘. 우리가 함께 보신 출애굽기 십이 장 말씀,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 가운데 가장 위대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날이기도 하며, 아, 이제 출애굽 이후에 광야 생활을 하는 사십 년이라는 그 장장의 세월 동안 함께하는 하나님 은혜를 맛보기 위한, 경험하기 위한 첫날이기도 합니다. 아, 오늘 이 출애굽기 십이 장 말씀을 통해서 이제 유월절을 경험하는 백성들의 삶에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의미를 주시는가 깨달음을 얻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들의 삶에도 주님 주시는 귀하고 복된 말씀 되게 하셔서 우리의 삶에도 우리로 하여금 모든 어려움과 또 죄의 권세와 또 세상 권세로부터 우리를 구별하여 주시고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에 오늘 이 새벽제단 영상예배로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나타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십이 장 말씀을 보시기에 앞서서 이전장, 이전장인 십일 장 말씀을 잠깐 좀 이야기를 먼저 하자면, 이 십일 장 말씀, 출애굽기 십일 장 말씀에서는 이제 모세가 바로에게 마지막 경고를 합니다. 바로 왕은 그동안 아홉 번째 재앙을 맞이하면서도 끝까지 그가 마음이 완악하여서 강팍하여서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지 못하고 계속하여 고집을 부립니다. 그런데 말씀에 의하면 바로의 마음을 그렇게 만들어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바로의 마음이 강팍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하나님 뜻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 말씀을 읽고 접할 때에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허락하실 때에 역시 형벌적인 내용을 가지고 그렇게 허락하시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셔야 합니다. 어제 수요일에 보셨던 사무엘상 팔 장 말씀에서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할 때에 그 왕을 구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는 않았지만 그러나 허락은 하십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느냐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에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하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시진 않지만 허락하신다는 것은 곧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하고 그들의 왕을 세웠을 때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형벌적인 허용을 해주심으로써 경험해보고 그렇구나, 사람의 왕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구나, 우리의 하나님만이 참된 왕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주시는 그런 허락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바로 왕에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강팍한 마음을 갖도록 하시고 또 내버려 두시는 것은 곧 바로와 애굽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들이 이겼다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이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하나님의 형벌에 놓이게 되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말씀이죠. 그 형벌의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오늘 십이 장 말씀에서는 이제 유월절을 경험하는, 첫 번째 유월절을 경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그들은 장자의 죽음을 피할 수가 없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문설주와 좌우 인방에 발랐을 때에 그 피를 보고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재앙이 뛰어넘었다라는 의미의 유월절을 경험하면서 애굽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그들의 역사 가운데 가장 치욕적이고 가장 두려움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오늘 이 시간을 맞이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뜻을 구하고 하나님 생각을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욕심을 따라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대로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삶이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지 못하는 삶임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연약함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무 말씀도 하시지 않는다, 아무런 깨달음을 얻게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우리를 인정하시는 하나님 뜻이 아니라 결국에는 우리도 그 형벌 가운데 함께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참 어려운 마음들을 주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내용들인데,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도 바로에게 행하셨던 하나님의 이 열 번째 재앙, 마지막 재앙의 의미는 곧 그런 의미에서 우리들의 삶에도 우리 신앙에도 많은 것들을 알려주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날마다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깨닫기 위하여서 더욱더 기도하시고 성령님의 생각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십이 장 말씀, 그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경고도 무시한 애굽 사람들을 향해, 바로 왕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이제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러나 그 재앙의 대상이 되는 애굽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 지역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까지도 다 포함이 돼 있는데, 여기서 무슨 차이점이 있냐면 하나님께서는 피할 길을 알려주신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재앙의 대상이 되는 건 분명합니다. 그러나 피할 길을 알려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듣고 그 피할 길을 마음속에 염두하고 하라는 대로 순종하며 지켜서 유월절을 준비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는 죽음의 문제가 아무런 두려움의 대상이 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두려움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죽음의 문제를 놓고 우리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떤 삶의 자세로 살아가야 할까? 참 이 세상에 여러 가지 두려움의 모습들이 존재합니다. 우리 몸이 나이가 다 되어서 연수가 다 차서 하나님 부르심에 따라 그렇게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겠고요. 원치 않는 질병, 원치 않는 사고로 인해서 생명이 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죽음이라는 것이 꼭 그런 문제만 있는 게 아니죠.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죽음의 문제라는 것은 우리 육신의 문제뿐만 아니라 나의 정신적인 문제도 죽음을 경험할 때가 있고요. 영적인 삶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 항상 이런 죽음의 문제 앞에서 연약해질 수밖에 없는 인생들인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피할 길을 알려주십니다. 죽음의 문제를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유월절을 통해서 흠없는 어린 양의 피를 통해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다라면, 지금 우리들의 삶에서는 우리의 영원한 구세주가 되어주신 우리의 영원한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삶, 그 은혜를 우리 마음속에 생각하고 믿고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나타날 때에 우리는 이 죽음의 문제를 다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죽음의 문제가 여러분들의 건강을 해칠 때에 하나님 해결해 주실 것이고요. 예수님이 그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우리의 모든 죽음의 문제를 이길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정신적인 문제는 어떻습니까? 이 복잡한 현대 생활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내 뜻대로 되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될 수 없는 이 세상에서 좌절감만 느끼고 어려움만 느끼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는 이 정신적인 문제 앞에서 쉽게 넘어질 수밖에 없는데, 그때마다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다시 한번 일으켜 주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의 생각을 갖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날 것인데, 이것이 오늘 우리 대광교회 성도님들 가정뿐만 아니라 모든 믿음의 자녀들, 믿음의 삶에 살아가는 모든 백성들의 삶에 반드시 나타날 것은 우리의 이러한 죽음의 문제를 뛰어넘게 만드시는 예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누구나 할 것 없이, 사람을 구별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할 것 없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해서 우리는 다 구원받을 수 있구나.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이 복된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깨달으시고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어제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 맡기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떤 경우에라도 우리 하나님은요, 예수님은요, 성령님은요, 우리를 이 죽음의 문제 앞에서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살아가실 때에 우리의 모든 삶의 능력 되시는 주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다시 한번 승리를 경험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삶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적인 삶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예수님은 이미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모든 인류와 모든 사람, 그것은 시간을 초월합니다. 또 장소를 초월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영원하신 하나님의 그 속성으로 오늘 우리들에게 죄의 문제, 영적인 삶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는데, 이 사실을 믿고 따르는 모든 성도님들 삶에서도 이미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하시는 삶을 살아가시며 그 구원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의 삶을 날마다 은혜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만 찬양하며 또 하나님만 의지하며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유월절의 의미라는 것은 바로 그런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탈출하는 과정에서 나타나셨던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목격하는 순간이에요. 사람의 방법으로는 할 수 없지만, 사람의 생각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시는구나. 하나님은 이끌어 가시구나, 가시는구나. 하나님 백성을 하나님 어떻게 이끌어 가시고 인도해 내시는지를 직접 목격하고 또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경험들이 오늘 이 출애굽을 하는 과정에서 나타나고 있었다라는 것을 생각할 때에 오늘 우리들 성도님들 마음속에 또 우리 자녀들의 마음속에 그 하나님 능력이 오늘도 함께하며 하나님의 귀한 뜻 가운데 온전히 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우리가 한 가지 좀 더 살펴볼 수 있는 내용은 이 유월절에 관한 규례들 중에서 아, 비록 이 유월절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아, 구원의 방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모든 사람에게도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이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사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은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 하여 지킬지니 곧 그는 본토인과 같이 될 것이나 할례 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할 것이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을 보시면 할례에 대한 또 중요한 의미가 나타납니다.
유월절을 지키는데 할례 받지 못한 사람은 유월절을 참석할 수, 유월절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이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우리가 이미 전에 보셨던 모세에 관한 내용들을 보실 때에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이제 바로를 만나러 가기 위한 그런 준비 과정에서 자꾸 모세가 아, 나는 못해요 하나님, 나는 부족해요, 나는 연약해요, 말도 잘 못해요, 이런 모습으로 나약한 모습을 보이니까 하나님께서 꾸짖으시죠. 그리고 아론을 붙여주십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확실한 증거를 주기 위해서 지팡이를 통해서 나타나는 기적도 보여주시고, 또 품에 이렇게 손을 넣었다가 뺐을 때에 나병이 생겼다가 사라지게 되는 그런 기적도 보여주시고, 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주시는, 나는 여호와다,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이죠. 감히 하나님 이름을 알려주시는, 하나님 이름을 안다라는 것은 모세 입장에서는 내가 하나님 이름을 알고 그 하나님 이름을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할 것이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런 여러 가지 하나님 은혜를 경험하고 나아가는데 한 가지 모세가 하지 않은 게 있었어요. 기억나시죠? 그의 아들 게르솜에게 할례를 베풀지 않은 겁니다. 할례를 베풀지 않은 아들, 그가 그것을 간과하고 그대로 하나님 명령 순종하여 애굽 땅으로 가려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직접 치시려 했던 사건이 있어요. 이때 급히 그 아들의 성기의 포피를 베어서 던짐으로써 그렇게 할례를 베푸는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 우리가 이미 보신 적이 있습니다. 이때 그 의미가 오늘 이 유월절하고도 관련이 깊죠. 유월절 하나님께서 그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피 흘림을 통해서 백성들을 구원하신 사건입니다. 할례라는 것도 역시 포피를 뱀으로써 단순히 포피를 베는 것이 중요한 의미가 아니에요. 포피를 베는 것을 통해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를 표현하는 것도 있지만 포피를 베었을 때 나타나는 피 흘림의 사건이 중요한 거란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어 원어로 봤을 때에 이 포피를 벤다라는 의미와 피를 흘린다, 흘린다라는 의미와 그 내용이 같다라는 것을 설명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유월절을 지키는 모든 사람들의 삶에 할례는 중요한 거였어요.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께 자신과 하나님과의 그 언약의 관계를 다시 한번 세우는 것도 있지만 그때 나타나는 상징적인 의미가 바로 피 흘림이다. 피를 흘리는 사건을 통해서 피를 통해서 구원받고 피를 통해서 언약의 관계를 맺고 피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이 유월절을 지키는 사람들의 삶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외국인이라 한다라면, 타국인이라 한다라면 그들이 유월절에 참석하고 또 이 공동체 안에 들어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이 할례를 받는 일인데, 그냥 단순히 포피를 자르는 행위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벤트, 이벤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이벤트성으로서 하는 게 아니라 그 포피를 잘라냄으로써 나타나는 현상을 보는 겁니다. 피 흘림, 또 그 피 흘림의 의미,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를 맺고 살아가야 되느냐, 나는 하나님의 어떤 백성이느냐, 이런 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유월절에 참석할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시면서, 동시에 이 유대인이 아니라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할지라도 할례에 동참한 사람들은 누구나 그 동, 공동체에 들어와 유월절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주시는 희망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단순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선민으로 삼으셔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삶을 살아간다, 또 구원을 보장받는다, 예, 이런 의미가 아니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피 흘림의 사건을 믿느냐, 그 피 흘림의 사건에 동참하고 있느냐, 그 피 흘림의 의미가 내 삶에 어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느냐, 이것을 많이 묵상하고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에 이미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림의 사건을 통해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떠올리시며 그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시는 귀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유월절 규례, 또 할례, 또 이것을 통해서 이 백성들, 하나님 백성을 광야로 내보내게 하시고 또 구출해 주시고 또 애굽으로부터 탈출하게 하셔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향해 나아가는 백성들의 모습은 곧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예수님을 믿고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며 또 하나님의 은혜 땅으로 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을 예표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동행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우리의 많은 은혜와 축복으로 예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요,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길 원하시고요, 여러분들의 삶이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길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 마음속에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하며 날마다 그 은혜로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